햇빛이 강하고 그 다음에 낮이 대낮에 햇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는 짙습니다. 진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하고 할수록 내 속에 있는 명현현상, 영적 면역현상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런 것을 두려워하고 염려하지 말고 더 기도에 힘쓰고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어요. 역대상 18장 1절에서 17절 한번 전체에 일단은 머리 그림에 이것이 왜 이 말씀이 나왔는지를 역대상 그동안 공부한 것 전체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묵상하겠어요. 1장부터 9장은 족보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왕조의 족보, 마태복음 족보가 나오죠. 근데 너무 길게 나오죠. 족보의 첫 장에는요, 다윗의 족보가 아니고 이방인들의 족보가 나와요. 그 말은 역대상도 선교 사도행전이다 이런 표현을 하면 돼요. 맞죠? 족보 이야기예요. 다윗의 족보 이야기. 10장부터 12장은 드디어 예수님의 조상인 다윗의 언약인 다윗이 등장시킵니다. 13장부터 지금 하고 있는 18장 20장까지는 역대 상하의 가장 중요한 다윗의 언약, 언약궤의 이동이죠. 그러면서 다윗의 언약을 약속을 하시고 그 와중에 18장부터 20장까지는 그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 다윗이 결국은 성전을 짓지 못하잖아요. 성전은 사람이 짓는 것이 아니에요. 솔로몬도 하나의 상징이에요. 하나님이 성전이시고 예수님이 성전이다. 거기에 십자가에 누구도 손을 댄다든지 피를 더 보탠다든지 또 공로를 보탠다 절대 안 돼요. 사람의 손을 짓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을 통해서 다윗의 왕국, 하나님의 왕국, 나의 왕조, 다윗의 왕조, 나의 왕조를 넓혀주겠다. 그 약속인 거예요. 그 지금 그 모습이 지금 18장부터 20장까지 가고 있다. 자, 그렇게 하고 18장 1절부터 6절까지는 <clears throat> 영토 확장이죠. 그 약속을 자, 동서남북으로 나의 다윗의 왕조가 확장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적용점은 나의 삶에, 내가 이 땅에 한평생의 삶 속에 하나님을 동쪽으로 서쪽으로 북쪽으로 남쪽으로 서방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킨다는 여러분이 다윗의 강한, 어제 다윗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붙들고 기도하고 겸손함으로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과 예배를 드렸죠. 우리도 반드시 믿음을 가져야 된다. 다윗의 왕조가 우리 속에 이미 시작된 것을 반드시 믿으셔야 됩니다. 내가 유정란인 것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래야 닭이 품을 품죠. 네, 내가 유정란인지도 모르고 닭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유정란이야. 나의 왕조는 하나님의 왕조가 시작되어졌다. 그 다음에 7절부터 10, 이제 이 하나님 왕조에서 두 가지 신앙을 요구합니다. 첫째, 7절부터 13절은 금은 놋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금은 놋은 성전의 모든 도구들을 만드는 겁니다. 예수님 몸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두 번째는 금은 놋은 변색이 되지 않고 변질이 되지 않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첫사랑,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주님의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업도 하고 가정도 살림도 하고 많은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또 신앙을 위해서 활동, 뭐 선교를 하기도 하고 봉사를 하기도 하고 전도를 하기도 하고, 예? 그렇게 하지만 거기에 매 있으면 안 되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의 첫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고 더 깊어져야 된다. 그런 신앙의 태도가 필요하다. 하나님의 확장을 위해서. 성공은 했는데 신앙이 다 까먹었다. 굉장히 불행한 것이죠. 두 번째 필요는 조직입니다. 여러 가지. 이것은 공동체죠. 그리고 교회 안에서의 섬김, 교회 안에서의 중요한 우리의 역할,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야 된다. 열심히 열심히 내가 사는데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의 공동체를 중심으로 하지 않으면 그것은 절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것이 아니다. 자, 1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왕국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져와 들을 빼앗고.
예, 블레셋은 지금은 요새 그 팔레스타인 영어명입니다. 그 팔레스타인 블레셋. 예, 우리나라 갑돌에서 족속입니다. 시간상 어쨌든. 그 다음에 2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또 언어 펼침에 모압 사람이 다윗의 적이 되어 왕국을 바치니라.
네, 모압은 롯의 자녀들입니다. 잘못된 자녀들인데, 블레셋은 서쪽이고 모압은 동쪽이에요. 그러니까 서쪽을 다 점령했죠. 그 다음에 동쪽도 다 점령했어요. 나의 서쪽은 무엇이며 나의 동쪽은 무엇인지, 난 아직까지 점령에서 믿음이 없는 부분이 있는지 오늘 점검하면서 나의 동쪽과 서쪽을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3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닷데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예, 유브라데 강은 앗수르와 바벨론이 있던 저 북쪽입니다. 동북쪽이긴 하지만 북쪽에서 북쪽을 다 점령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 주신 왕국이 그 당시엔 세상 끝이었어요. 앗수르 같은 경우는 그 당시 사고 있어 유대인 사고로. 그 다음 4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를 쳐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의병 20,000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자, 크게 5절 시작. 5절 시작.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와 하닷에셀을 도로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다메섹과 아람은 아람이라고 시리아, 현재 시리아 지역이에요. 아람이 나중에 가면은 이스라엘 엄청나게 많이 괴롭히죠. 블레셋도 괴롭혔는데 다윗 때 그것을 다 정리를 했었죠. 근데 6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메섹 아람의 수비들 중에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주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니.
아멘. 11절에 보면은 에돔도 나옵니다. 에돔은 제일 남쪽입니다. 모압, 암몬은 제일 북쪽이고 어쨌든 동서남북을 다 점령했다. 그래서 나의 동쪽은, 나의 서쪽은, 나는 북쪽은 점령했는데 나의 남쪽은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믿음으로 현재를 확신하시고 그러기를 진심으로 말씀을 드리고 제 짧은 인생에서도 반드시 하나님 이루십니다. 반드시 이루십니다. 나의 왕조를 먼저 확인하시고 다윗에게처럼 기뻐하고 찬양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바랍니다. 자, 7절은 거기에 대해 따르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 신앙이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는지 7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8절 시작.
또 하닷에셀의 금은 집과 군에서 침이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 회화와 금과 금괴를 만들었더라.
금, 노, 네, 그 다음에 9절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닷에셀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귀환하다고 축복하게 하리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와 맞서 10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다른 거는 다 잊어도 좋아요. 금은 놋이라는 그 단어에 주목하세요. 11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남과 북과 모든 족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금과 은 그에게 드리고.
아멘. 금은 놋이죠. 변질되는 자입니다. 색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다윗의 왕조가 아직까지 내가 펼쳐지지 않은 이유는 혹시 내가 신앙이 변질될까 싶어서 하나님은 먼저 성급을 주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성급을 주세요. 내 마음이 준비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주님의 신앙을 위해서 나에게 시간과 재능과 능력과 물질과 가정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무례한 제물로 하나님의 생명을 살기 위해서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반드시 하시고, 이건 통계학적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우리의 신앙의 자세는 공동체, 교회를 중심으로 반드시 혼자 있어도 떨어지면 금방 식어요. 절대 식습니다. 이상이 변질됩니다. 반드시 공동체 중심으로 큐티에 반드시 들어오고 예배에 반드시 들어오고 가능한 서로 카톡으로 만나고 가능한 시간이 있어서 서로 일하고 격려하고 공동체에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만들어 가야 돼요. 17절 읽겠습니다. 한 몇 절이죠? 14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되.
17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과 블레셋 사람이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관을 붙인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왕조를 우리의 왕조를 예수님을 통해서 내 삶 속에, 가족 속에, 이 나라 이 땅 속에, 이 대 속에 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혹시 내가 그분 같지 않고 내 삶이, 내 신앙이 변질될까 싶어서 하나님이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의 신앙 안에서 더욱 주님을 향해서 변하지 않고 뜨겁고 첫사랑 하나님 앞에 죽만 먹어도 좋사오니 주님을 사랑하는 심정을 하는 그 기도 속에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